둘째 누나 생일 축하해.
됐어. 열지도 마. 이런 쓰레기 누가 좋아하냐. 우리 집엔 필요 없어.
남동생을 거지 취급하는데
더신 신어. 이 비싼 바닥에 흠집 내면 너 책임질 수 있어.
괜찮아요. 비닐봉지 가져왔어요.
그래도 그 정도 상식은 있구나. 빨리 신어.
잠시 후 큰언니가 도착하자 백팔십 도 바뀌는데
어머, 큰언니 생일에 와주시다니 너무 고마워요. 선물까지 한가득이네요. 오늘 제대로 모셔드릴게요. 거긴 네 자리 아니야. 큰언니 특석이야.
둘째는 큰언니에게만 극진히 대접하는데
막내야, 요즘 어때? 애는 왜 안 데려왔어?
애는 장모님 댁에 있어요. 저야 뭐 그냥 하루하루 버티고 있어요.
둘째는 남편에게 전화하는데
여보, 큰언니도 오고 막내도 왔어. 막내 완전 거지꼴로 와서 동네 슈퍼 선물 들고 왔어. 또 돈 구걸하러 온 거 뻔해. 절대 한 푼도 주지 마. 큰언니는 다르지. 평소에 잘해줬고 부자잖아. 기분만 좋으면 봉투도 쥐어줄걸. 오늘 제대로 아부해보자.
큰언니가 조심스레 입을 여는데
사실 우리 회사 곧 파산할지도 몰라.
뭐야, 결국 언니도 돈 빌리러 온 거네. 진짜 우리 가족 뭐냐? 하나같이 다 거지들만 모였어?
막내야, 큰 누나가 해줄 게 없어서 미안해. 그래도 이 돈으로 조카 맛있는 거라도 사줘.
안 돼요, 누나. 저 지금 돈 필요 없어요.
갑자기 비서가 나타나는데
김비서 여기까지 무슨 일이야?
장 사장님, 전국 프랜차이즈 본사 계약이 확정됐습니다.
막내가 사장인 걸 밝히는데
큰 누나, 사실 저 꽤 잘 살고 있어요. 오늘은 원래 둘째 누나한테 이 사업 제안하려고 했는데요. 아까 들으셨죠? 부족한 거 없대요. 이제 큰 누나랑 같이 할게요. 회사 어렵다면서요.
둘째 언니는 다급하게 남편에게 전화하는데
여보, 얼른 와. 지금 당장 와.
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.
아까는 그냥 장난친 거였어. 배고프지? 맛있는 거 해줄게.
둘째 누나, 한마디만 할게요. 가난한 사람 무시하지 마세요. 돈에 따라 태도 백팔십 도 바뀌는 사람 정말 추해요.
어, 맞아 맞아. 그 말이 맞지.
아까 선물 필요 없다고 하셨죠? 저도 이제 누나 필요 없어요.
무시당하던 막내의 반전 한 방이 통쾌하셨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